일 년에 한두 번? 뭐 사람들 만나러 오는 게 아니라 낚시하러. 아, 난 낚시하는 게 그렇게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. 음, 이 냄새. 저지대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. 늪지물과 맑은 냇물 그리고 바닷물까지 이어지는 모래와 사이프러스 나무 냄새까지. 세상 어디에도 없는 여기만의 독특한 냄새지. 나 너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. 나 사실은 열여섯 살 때까지 여름에 구두를 신지 않았어. 이 발을 가죽 속에 막 구겨 넣어야 된다는 게 자연스러운 일은 아니잖아. 적어도 여기에선. 그러니까 너도 한번 벗어봐. 이 발이 숨을 쉬게 해주는 거야. 어때? 벌써부터 기분이 막 좋아지려고 그러지 않아? <laughs> 좋아. 우린 오늘 송어를 잡을 거야. 아, 이 송어란 녀석 어찌나 민첩하고 영리한지 우리한텐 인내심과 심리전이 필요해. 뭐 못 잡아도 상관없어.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고. 자, 좋았어. 자, 우리 그럼 미끼부터 한번 껴보자. 내가 알려준 대로 아까 이 바늘을 이렇게, 이렇게 미끼에 이렇게 끼는 거야. 어, 좋아. 잘하고 있어. 자, 그 다음에 낚싯대를 던져. 자, 으쌰. 좋았어. 자, 감고 올리고 감고 올리고. 와, 벌써부터 막 이 송어가 입안에서 막 느껴지는 것 같지 않아? 피칸 버터 버번 위스키까지 같이 먹으면 정말 끝내주거든. 아, 자, 낚싯대 계속 보고 있어야지. 어, 뭔가 잡힌 것 같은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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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분하지 말고. 자, 감고 올리고 감고 올리고 감고 올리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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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녀석이 그냥 이렇게 휘젓게 다니게 놔둬. 자, 지금이야, 올려! 송어다. 우리 지금 송어 잡은 거야. 송어 잡기가 얼마나 어려운데. 와, 너 이제부터 공식적인 낚시꾼이 된 거라고. 와, <laughs> 우리 드디어 오늘 저녁에 송어회를 맛보게. 글쎄, 아니 뭐 물고기가 얼마나 아픈지는 내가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. 아, 야야야, 울지 마. 왜 울어? 아니, 다른 남자애들이 다 쳐다보겠어. 다 큰 남자애가 운다고. 아니, 내 말은 그런 게 아니라, 아니, 난 네 나이 때 이렇게 어, 우는 거 난 그거 감수성이 풍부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해. 이거 전혀 나쁜 일이 아니야. 그럼 이 물고기 그냥 놔줄까? 아, 나 진짜 놔준다. 하, 알았어. 그냥 놔줄게.
아, 아, 나 화 안 났어. 아, 우리 재밌었잖아. 저기 저 녀석 봐봐. 지금 저 녀석 지 여자친구한테 가고 있거든. 여자친구한테 가서는 이렇게 얘기하겠지. 오늘 하루가 얼마나 힘든 하루였는지 말이야. 그러면 여자친구가 이렇게 지느러미로 이렇게 쓰다듬어 줄 거야. 기분이 좋아질 때까지. 그리고 나선 둘만 할 수 있는 뭔가를 할 거야. 스르르 기분 좋게 잠들 때까지. 너 아까 울었다는 거 부끄럽게 생각할 필요 없어. 뭐 남자들도 자주 울어. 다만 남들이 안 볼 때, 혼자 있을 때 울지. 그러니까 창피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고. 나 약속 지킬게. 너 울었다는 거 누구한테도 얘기 안 해. 자, Pinky promise. 약속. 어때? 좋아? 이거 우리 둘만의 비밀이다. 좋았어. 자, 이제 장비 챙겨서 가볼까? 아, 나도 너한테 얘기하고 싶은 비밀이 하나 있는데. 저기 저 나무 위에 집 보이지? 저기 저 나무 위에 멋진 집 하나 있잖아. 저기가 내 비밀의 장소다. 뭐? 너도 저기 가보고 싶어? 근데 비밀이 있어. 너 나랑 저기 갔다고 누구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. 엄마나 누나한테까지도. 약속 지킬 수 있어? 좋아. 이거 너하고 나하고의 우리 둘만의 아주 특별한 비밀이다. 좋았어. 우리 저기 가서 어 맥주도 마시고 게살 샐러드도 먹고 그리고 뭐 서로 이렇게 쓰다듬어 주기도 하고. 어때? 좋아? 비비? 바비? 로봇.